When I look up at the stars, I see your freckles speckled all over.
안녕하세요. 겨울을 맞아가지고 좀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몇 가지 준비를 해봤어요. 진짜 이제는 정말 겨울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춥고 건조하고 막 이래가지고 일단 라이프스타일 제품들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삶의 질을 높여준 뷰티템들 몇 가지, 그리고 먹을 거 몇 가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가장 첫 번째로 저의 삶의 질을 높여준 아이템은 바로 미니 난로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라는 브랜드의 미니 난로인데 처음 보고 예쁘긴 한데 가격이 좀 센데? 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좀 작거든요. 되게 작아서. 근데 이게 너무 좋았던 부분이 800W, 400W 이렇게 해서 두 단계로 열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1단계 정도로 열을 조절을 해놓으면 차가웠던 손발이 좀 풀리는 정도? 2단계 정도로 설정을 해두고 방에 이렇게 탁 두고 한 20분 정도만 있으면 방이 뜨거워요. <laughs> 막 땀이 나려고 할 정도로 너무 뜨겁더라고요. 부피도 좀 작고 되게 가벼운 편인데 진짜 엄청 제 기능을 확실히 하더라고요. 샤워를 하고 나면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1단계로 딱 해놓은 다음에 켜두고 샤워를 하고 갔다 오면 그 추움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 난로가 없었을 때 진짜 계속 막 이렇게 떨면서 나왔거든요. 너무 추우니까. 근데 그럴 일이 일단 없어졌어요. 겨울에 워낙에 손발이 차가워지는 편이기도 하고 컴퓨터 앞에 많이 앉아있으니까 유독 발이 차가워지더라고요. 그럴 때 저거 딱 옆에다 딱 두고 편집하면 되게 힐링되는 느낌. 아무래도 난로고 좀 화재 위험이 있으니까 좀 사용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깜빡 저걸 켜고 잠깐 낮잠에 들었는데 한 1시간 정도 잤는데 더워서 일어났어요. <laughs> 만약에 실수로 켜고 잤다고 한들 더워서 일어나게 되는 마법에 정말 후끈해지는 난로. 그리고 나서 삶의 질을 높여준 아이템 두 번째는 라운드 어라운드 리빙 케어 스프레이라는 제품들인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두 가지 향을 다 샀어요. 하나는 화이트 버치 그리고 cozy blanket 이렇게 두 가지 향이 있는데 두 개가 이렇게 거의 똑같이 생겨서 좀 외관상 구분은 좀 힘들어요. 이게 향균이랑 탈취 효과 있다고 해가지고 이불이나 빨래? 옷 그런 데다가 뿌리는 그런 탈취제 같은 그런 개념인데 특히 이불에 뿌릴 때 너무 좋더라고요. 잠자기 전에 이불에 칙칙칙칙 뿌리고 이불 탁 덮으면 너무 행복해져요. 진짜 너무 되게 포근하고 릴렉스 되는 느낌으로 잘 수 있었어요. 이 화이트 버치라는 향은 되게 우디하고 숲의 냄새보다는 통나무집에 와 있는 듯한 냄새? 되게 통나무집에 벽난로가 있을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우디한 계열이라든지 좀 딥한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cozy blanket은 다우니보다 조금 더 향수스러워진 향? 좀 편안하지만 좀 달달한 그런 향이 나요.
보시면 요게 화이트 버치고 요게 코지 블랑켓인데 이걸 훨씬 더 많이 썼죠. 저 우디한 향만 계속 이렇게 뿌리면 너무 집에서 통나무집 냄새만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코지 블랑켓을 반반씩 뿌려주고 있는데 이불에다가 반반 해주면 짱이에요. <laughs> 치킨도 아니고 이게 반반. 이거 두 개를 딱 이렇게 들고 이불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면 이게 섞이면서 되게 좋더라고요. 뿌리고 잠들고 일어나고 할 때 그 향이 너무 좋아서 요즘 제 삶의 질을 진짜 너무 많이 올려줬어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제 삶의 질을 높여준 건 바로 이불인데요. <laughs> 이불까지? 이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 이사를 했는데 이사를 하면서 새 이불을 장만을 했어요. 바자르라는 브랜드의 이불인데 앞뒷면으로 이불의 색감이랑 소재가 다른 그런 이불이에요. 그래서 좀 색다르게 뒤집어서 덮으면 좀 색다르게 덮을 수도 있고 약간 꾸깃꾸깃하게 냅둬도 안쪽에 컬러가 또 있으니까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 이불을 제가 너무 좋아하게 된 이유가 별 기대를 안 하고 손 끼워서 덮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따뜻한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폭신폭신하고 기대 이상이었달까요? 막 호텔 침구같이 막 엄청 푹신하고 막 거위털 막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피부가 예민한 편이라서 이불 잘못 덮으면 피부 뒤집어지거든요. 막 간지럽고 따갑고 그런 편인데 저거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뭔가 이불이 되게 마음에 들면 잠도 되게 기분 좋게 잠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침대가 너무 좋아요. 촉촉한 느낌이 나는 그런 면 이불 아시나요? 그런 게 가끔 있는데 저거는 조금 바삭바삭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산뜻한 느낌이 나서 덮을 때마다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삶을 되게 높여준 그런 이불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홈웨어 파자마인데요. <laughs> 사실 파자마를 제가 밑에 입고 있어요. 빨간색 체크로 되어 있는 되게 예쁘게 생긴 휠라 파자마 바지인데요. 저는 집에 있는 시간이 되게 많기 때문에 집에 있을 때 잠옷을 되게 편한 잠옷을 입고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면 소재인가? 아마 면 소재인 것 같은데 겨울 파자마가 막 수면 잠옷처럼 나온 거 있고 막 극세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근데 그런 극세사? 그런 걸 못 입어요. 너무 간지러워서. 그래서 거의 면으로 된 것만 입거나 뭐 면이 아니더라도 피부 자극이 좀 덜 가는 걸로 입는데 까끌거리지 않고 안 간지럽고 딱 좋더라고요. 막 그렇게 두껍진 않은데 뭔가 따뜻해요. 일반 면보단 조금 더 따뜻한? 면잠옷은 이제 조금 슬슬 춥잖아요. 그럴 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160 될까 말까 한단 말이에요. <laughs> 파자마 바지는 조금 딱 맞으면 좀 불편해서 넉넉하게 사면 기장이 좀 막 길어져요. 이거는 발목에서 똑 하고 잘리는 머리 감을 때 밑단 안 젖는 딱 그 기장. <laughs> 너무 편했어요. 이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제 삶의 질을 올려준 아이템은 바로 토스터기입니다. 토스터기를 이번에 이사 오면서 처음 사용을 해봤는데 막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토스터기 사면은 3번 쓰고 안 쓴다. 근데 저는 지금 삼시 세빵이에요. 제니퍼룸의 토스터기거든요. 7단계까지 이렇게 강도 조절도 가능하고 식빵은 2개까지 구울 수 있었는데 되게 잘 구워지고, 전 자취생이다 보니까 밥을 막 챙겨 먹지를 않아요. 대충 빵으로 때우게 되는 그런 습관이 있는데 저 토스터기가 있으니까 그냥 빵집에서 식빵 하나 딱 사가지고 와서 구워서 먹으면 끝! 그리고 나서 제 삶의 질을 높여준 뷰티 제품들 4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라운드 어라운드 올인원 클렌저. 약간 우디한 향도 나고 살짝 건강한 향? 그런 게 나면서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올인원 클렌저라서 뭐 폼 클렌징처럼 써도 되고 바디워시처럼 써도 되고 그런 제품인데 저는 바디워시 겸용 핸드 워시로 쓰고 있어요. 마무리감이 엄청 뽀득뽀득하지가 않아요. 좀 당긴다거나 하는 게 없어서 오히려 저는 되게 좋은? 향도 되게 좋고 뭔가 힐링되는 숲속향! 거품이 그렇게 많이 나는 타입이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뭔가 짰을 때 샤워 로션 느낌이에요. 좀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길래 요즘 즐겨 쓰고 있어요. 두 번째 뷰티 제품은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베리인데요. 이름이 슬리핑 마스크긴 한데 저는 그냥 립밤으로 쓰고 있어요. 되게 다른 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유명한 제품이니까. <laughs> 발랐을 때 막 끈적끈적하고 글로스처럼 끈적하고 그런 느낌의 마스크가 아니고 그거를 낮에는 그냥 립밤처럼 얇게 바르고 저녁에 두툼하게 바른 다음에 자고 일어나면 이제 각질이 불어 있어요. 그거를 이제 면봉으로 살살살살살 걷어내주면 각질 제거도 되더라고요. 되게 다른 립밤들에 비해서 되게 충분하게 영양 공급이 되는 느낌이 드는 립밤이에요. 그냥 웬만한 립밤들도 건조하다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써보셔도 될 것 같은? 친구들이 그 립밤 향 맡아보고 텐텐 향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통이 좀 크고 용량이 되게 많은 편이라서 사용해도 거의 줄지를 않거든요. 진짜 하루에 50번 바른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뷰티 제품은 큐브이 바디크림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거 올리브영에 갔다가 남자친구가 사준 제품인데 원래는 세타필 로션을 쓰다가 좀 그 보습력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겨울이 되니까 세타필 로션을 발라도 좀 건조? 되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향이 일단 무향이에요. 그리고 보통 바디크림이라고 하면 되게 꾸덕꾸덕하고 끈적끈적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저거는 발림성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고 하나도 안 꾸덕꾸덕해요. 바디크림이지만 막 이렇게 퍼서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꾹꾹 눌러서 쓰면 되는 펌핑식이라서 그게 되게 편했어요. 뚜껑 돌린 다음에 퍼서 이렇게 묻히고 다시 이렇게 닫고 하는 게 너무 귀찮았는데 저의 삶의 질을 올려준 바디크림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네 번째 삶의 질을 올려준 뷰티 아이템, 어성초 스킨인데요. 이번에 이사를 하고 그러면서 아토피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진짜 정말 고생 고생을 했어요. 피부과 다니고 약 먹고 약 바르고 그때부터 이제 어성초 스킨을 사용을 해봤는데 그게 몸에도 뿌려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에 뿌리고 몸에도 그냥 한번 뿌려봤어요. 진정이 진짜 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목 부분에 아토피 있던 것도 사라졌고 협탁에도 하나 두고 화장대에도 하나 두고 해서 두 통을 지금 쓰고 있는데 요즘 또 겨울이니까 뭔가 피부가 무리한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뭔가 피부가 아픈 느낌? 회복되라 하면서 이렇게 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보너스로 먹을 거 두 가지를 넣었는데 잼이에요, 잼. 제가 요즘 토스터기를 사고 토스트를 되게 많이 해먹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잼을 좀 발라먹기 시작을 했는데 <laughs> 첫 번째는 로투스 잼인데 너무 맛있어요. 로투스 그 왜 커피랑 같이 먹는 되게 작은 과자 있잖아요. 그 과자 맛이랑 거의 비슷한데 따끈따끈하게 구운 토스트에다가 그 로투스 잼 딱 발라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어요. 평소에 그냥 로투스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정말 더 좋아하실 것 같고 혹시나 로투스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뭔가 약간 커피 향도 살짝 나는데 계피 향도 조금 나는 것 같고 딸기잼, 블루베리잼 이런 거는 제가 너무 지긋지긋해서 못 먹겠더라고요. 이마트에서 발견하고 바로 샀어요. 지금 산지 한 달도 안 된 것 같은데 거의 다 먹어가요. 혹시 저처럼 평소에 토스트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잼은 바로 얼그레이 잼인데요. 이것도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거 보고 헉! 얼그레이 잼? 이거다 하고 사왔는데 역시나 맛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얼그레이 밀크티를 약간 토스트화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발릴 때도 밀크잼처럼 되게 부드럽게 샥샥 발리기도 하고 얼그레이 케이크, 얼그레이 빵 이런 거 좋아하셨던 분들은 진짜 꼭 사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평소에 막 좋아하던 카페에서 꼭 시키던 얼그레이 케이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안 먹게 됐어요. <laughs> 저게 있으니까 거의 홈카페. 그래서 요즘 너무너무 좋아하는 잼 두 가지였습니다. 여튼 총 10가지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제 겨울철 삶의 질을 높여준 것들을 <laughs> 보여드렸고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여준 것들은 뭐가 있나요? 계절이 바뀌니까 조금 더 명확해진 것 같아요. 내 삶의 질을 높여준 제품들이. 날씨 너무 추운데 진짜 <laughs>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